안녕 얘들아. 오늘은 먹방을 하면서 썰을 풀어볼게. 엽기 떡볶이. 저번 영상이 좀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내가 구도를 좀 이렇게 바꿔봤어. 얘들아, 근데 내가 약간 에이디에이치디가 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노트에다가 좀 오늘 풀 썰들을 좀 정리를 해봤거든? 이거를 좀 참고를 하면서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할게. 일단 오늘은 썸네일에서 봤듯이 이번에는 쪽팔렸던 썰, 그리고 웃긴 썰을 좀 섞어서 몇 가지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 일단 첫 번째로 지금 떡볶이를 먹고 있으니까 떡볶이에 관련된 썰을 풀어보자. 고삼 때 잠깐 사귄 남자친구가 있어. 남자친구가 떡볶이를 되게 좋아했어. 우리 집 데이트 할 때 떡볶이 배달시켜가지고 약간 투어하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같이 먹었는데, 근데 얘가 이제 가보고 싶은 떡볶이집이 있다고 배달이 아닌 직접 가서 같이 먹자라고 한 거야. 그게 가래떡 떡볶이인데 통짜로 이제 크게 나와서 그거 먹어보고 싶다고 한 거야. 또 새로운 떡볶이를 이제 걔랑 먹으러 가는 거니까 이제 같이 갔지? 홀에 손님이 이제 우리 둘밖에 없었거든? 그 키오스크에다가. 근데 이제 거기에 가래떡 세트가 있는 거야. 무난하게 그냥 세트로 시켜 먹어보자 해서 그걸 시켰어. 근데 내가 원래 그 떡볶이를 먹을 때 계란을 굳이 넣어 먹진 않는데 들어가 있으면 또 이제 잘 먹거든? 근데 떡볶이에 계란을 넣어서 먹을 때는 그거를 이제 떡볶이를 다 거의 다 먹은 다음에 국물에 계란을 부셔가지고 막 노른자 이렇게 막 으깨가지고 같이 이제 퍼먹는 걸 좋아하거든? 걔도 나랑 떡볶이를 하도 많이 먹어서 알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계란을 옆으로 치워두고 떡볶이를 우리가 막 엄청 맛있게 먹었어. 떡볶이를 다 먹어가니까 걔가 계란 이제 부술까? 이렇게 하는 거야. 거기서 아, 내가 부술래 이렇게 해가지고 숟가락을 들어서 반토막을 내고 안에 있는 노른자를 꺼내가지고 막 이렇게 으깨는데 숟가락이 부서진 거야. 내가 이거 사진이 있거든? 진짜 웃긴 거는 그걸 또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겠다고 그 순간에 사진을 내가 찍은 거야. 근데 숟가락이 이제 반토막 그렇게 부서졌잖아. 우리 둘 다 너무 얼타가지고 서로를 이제 바라보면서 이렇게 멍하게 진짜 내 체감상 한 거의 십 초는 그냥 그렇게 어? 그냥 이러고 있었어. 그때 당시에 전 남친이 아, 내가 숟가락 바꿔서 올게 이렇게 하는데 내가 진짜 그 순간에 진짜 그 사장님께도 너무 죄송하고 너무 쪽팔리기도 하고 진짜 너무 무안하고 막 그런 거야. 근데 이제 그걸 또 걔가 바꿔온다고 하니까 아니야, 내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챙기자. 내가 잘못한 거니까 내가 바꿔달라고 말씀드릴게. 그래가지고 그 부러진 숟가락을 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사장님께 갔어. 아, 사장님 제가 이거 부러뜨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했지. 근데 사장님이 그냥 아무런 표정 변화도 없이
아, 네. 금가 있었나? 바꿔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야. 그래서 약간 더 약간 뭔가 무안한? 차라리 사장님이 "헉, 어머" 막 이러면서 약간 이런 리액션을 취하셨으면은 나도 약간 이렇게 아 진짜 죄송해요 막 이러면서 했을 텐데 그냥 사장님이 진짜 표정 변화도 없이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내가 왠지 더 당황을 해가지고 그래서 숟가락을 이제 받고 자리에 다시 앉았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계속 웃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우활떡을 이제 더 이상 먹지 못했어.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그게 배달도 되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한번 배달로 시켜 먹어볼까 생각은 있어. 우리 할매 떡볶이 사장님께 영상편지 한 번만 할게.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그때 숟가락을 부러뜨린 게 너무 죄송한데 정말 이 죄송하다는 표현을 아, 제 기억에는 아주 제대로 못한 것 같긴 해요. 제가 그때 숟가락 부러뜨린 거는 이제 계란 노른자를 이제 부셔 먹으려다가 부러뜨린 건데 정말 제가 뭐 힘 조절을 잘못했는지 아니면 사장님 말씀대로 금이 가 있던 건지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 사장님의 마음이 진짜 뭐였는지 궁금해요, 사실. 약간 그렇게 담담하게 그냥 받아들이신 건지 아니면 약간 화가 났는데 티를 안 내신 건지. 근데 궁금한 마음이 좀 있지만 제가 나중에 배달로 한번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썰 풀어보도록 할게. 이거는 내가 고이 때 썰이거든? 자습 시간이었는데 태블릿을 다 갖고 있었어. 근데 이게 학교 태블릿을 갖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냥 자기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이제 갖고 와서 이제 공부를 하는 애들이 있었어. 근데 나는 내 개인 태블릿을 가져와가지고 사실 난 애니를 좀 봐가지고 근데 이제 시험 끝나고 그냥 뭐 자습 시간이니까 살짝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할게. 대충 이게 자리를 설명한 거거든? 약간 안 친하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두루두루 말은 섞어봤는데 뭔가 그렇게 막 친한 건 아닌. 다들 이어폰을 끼고 이제 태블릿을 하고 있었어. 근데 나는 이어폰을 낄 때 볼륨을 엄청 크게 하진 않아. 진짜 한, 한 삼, 사 단계? 그 정도 하는데 근데 대신 애니를 보니까 내가 양쪽에다 낀 거야. 내 친구가 만약에 나한테 말을 걸면은 그래도 들리고 내가 대답을 할 수 있는 정도야. 왜냐면 소리를 작게 들으니까. 쿠션을 이제 베면서 애니를 보고 있었는데 계속 친구가 아, 마라탕 먹고 싶어 이러는 거야. 애니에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그거를 들었지만은 굳이 대답을 하진 않았어. 그냥 혼잣말처럼 넘겼는데 아, 마라탕 먹고 싶어. 아, 마라탕 먹고 싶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한 진짜 한 세네 번 계속 이제 얘기를 하니까 내가 아, 나도 이랬거든?
내 앞자리 친구가 이렇게 뒤를 돌아서 날 쳐다보는 거야. 근데 나는 내 왼쪽에 앉아있는 친구가 얘기를 한 줄 아는데 내 앞에 있는 내 친구가 뒤를 돌아보니까 아, 얘가 얘기한 거구나 해가지고 마라탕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지 이랬거든? 근데 이제 내가 그럼 그 친구를 이제 보고 있는 거잖아. 이제 앞에를 보고 있는 거잖아. 근데 갑자기 내 대각선 왼쪽에 앉아있는 친구, 내 옆에 있는 친구도 나를 이렇게 해가지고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입모양으로 왜? 막 이러면서 걔네를 쳐다봤어. 내 친구를. 내 오른편에 앉아있는 이 친구 두 명이 나를 힐끗 이렇게 보면서 자기들끼리 살짝 이렇게 웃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약간 아, 뭔가 아차한 거야. 그 쎄한 느낌. 알고 보니까 내 오른편에 앉아있는 그 안 친한 친구가 얘기를 한 거였는데 내가 내 친구가 얘기를 한 줄 알고 어, 나도 먹고 싶다. 어, 마라탕 먹, 먹으면 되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야. 너무 쪽팔리고 너무 무안해가지고 막 아주 그냥 막 소름이 돋거든? 너무 쪽팔렸어 지금 생각해도. 자, 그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 썰. 근데 이거는 정말 최근에 겪은 일이야. 삼 일 전에 겪은 일이거든? 아, 마트를 갔어. 근데 대형마트는 아니고 있을 거는 그냥 다 있는 그런 식자재 마트인데 이제 거기에 육회를 이제 구천구백 원에 팔아. 근데 그게 진짜 소스랑 이렇게 다 들어있어서 진짜 맛돌이거든? 그걸 사야 돼가지고. 근데 그게 없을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들어가자마자 이제 빨리 걸어가지고 한 이제 방송하고 계신 거야. 그 앞에서 이제 아저씨가, 정육점 코너 아저씨가 자, 맛있는 육회 지금 세 팩 남았어요. 세 팩. 오늘 이게 마지막이에요. 자, 육회, 육회, 육회. 맛있는 육회 세 팩 남았습니다. 가져가세요. 맛있습니다. 가족 모두 같이 먹는 육회, 육회, 육회 말면서 <laughs> 이렇게 방송을 하고 계셨는데 딱 내가 진짜 들어갈 그 타이밍에 이미 육회, 육회 이러면서 방송하고 계시니까 아, 약간 내가 그때 너무 쫄려가지고 아, 뭐야, 마지막 남은 거라고? 세 팩? 이러면서 내가 두 팩을 샀어야 돼가지고 내가 막 이제 갔어. 진짜 거의 파워 모델 워킹, 거의 경보에 가까운 수준으로 직진을 했지. 근데 이제 막상 거기 코너에 가니까 사람들이 육회에 아주 큰 관심을 가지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근데 하여튼 그쪽으로 사람이 뭔가 이제 살짝 이렇게 모여드는 느낌이었어. 근데 나는 이제 아주 파워 워킹으로 빠르게 갔으니까 두 팩을 탁 찝어가지고 이제 안아가지고 갔지. 근데 이제 그 아저씨가 육회 이제 한 팩 남았습니다. 한 팩, 육회, 육회, 육회 이러면서 이제 방송하셨어. 살 거를 다 챙기고 이제 계산을 하러 갔지. 저녁 먹기 전 그런 시간대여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저녁거리를 장 보러 이제 왔으니까 사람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그 계산하는 그 계산대가 거의 다 사람들이 이제 최소 한 두 명씩은 이제 줄을 서고 있으니까 직진을 해서 그냥 가운데 있는 쪽으로 갔어. 근데 이제 내 앞에 원래 이제 어떤 가족분들이 계셨는데 그 가족분들이 카트 안에 장거리가 좀 많으니까 나 먼저 계산을 하라고 양보를 해주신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섰어.
근데 이제 내 앞에 할아버님이 카트 안에 있는 물건을 올리지 않고 계속 그냥 가만히 카트를 이렇게 잡고 서 계신 거야. 그래서 그 캐셔분이 어, 아버님 이거 물건 여기다 올려주셔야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를 했는데, 근데 그 할아버지가 그냥 에이 막 이러면서 <laughs> 카트를 계속 잡고 대답 대신에 그냥 에이 이렇게 하신 거지. 그러니까 그 캐셔분이 당황을 했지만은 서비스직이잖아. 그러니까 아 물건 올리시라고요! 말하면서 막 소리를 지를 순 없으니까. 근데 그 할아버님이 뒤를 이렇게 돌아서 날 쳐다보시는 거야. 할아버님이 물건 좀 같이 올려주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 삼 일 전에 일어난 일이라고 했잖아. 내가 아마 그 첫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 날일 거야. 그 아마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간 새벽에 업로드를 했거든? 근데 이제 일요일 저녁에 이제 그런 일이 생기니까 난 솔직히 속마음으로 와, 유튜브 각이다. 아주 내가 유튜브에 썰을 풀라고 조상신이 도우는구나 하면서 좀 당황스러웠지만 진짜 그 순간에 그 생각이 든 거야. 나도 참 대단한데. 그래서 한 손으로는 내가 살 물건을 이제 막 안고 한 손으로는 카트에 손 넣어가지고 막 탁탁 이렇게 올리고, 그때 뭔가 사람들이 다 약간 날 쳐다보는 것 같고 막 약간 이렇게 부끄럽고 이제 뒤에 가족분들이 계시다 했잖아. 어이없어 하면서 웃으시는 느낌? 근데 또 그 할아버님이 사시는 그 물건이 또 엄청 많진 않아가지고 또 금방 올렸어. 당근, 사과, 뭐 양파, 배추 막 이런 그냥 채소거리, 과일 약간 이런 거랑 이제 계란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큼직큼직한 건데 개수는 많이 아- 없는. 그리고 이제 계산을 이제 하시고 카트에다가 또 이제 물건을 같이 <laughs> 옮겨드리고, 근데 뒤에서 서가지고 안 가시는 거야. 그리고 그냥 날 쳐다보고 계시는 거야. 그래서 어? 아, 뭐지? 하고 나 계산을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나 나가려고 하는데 나한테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시는 거야. 근데 솔직히 좀 특이하긴 하잖아. 물건을 이렇게 안 올리시고 그, 그 올려달라고 이제 하시는 경우 난 진짜 난생 처음 겪거든? 근데 또 마지막에 이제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인사를 또 하시니까 그냥 좀 웃겼어. 처음에는 살짝 어이없다? 라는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그 인사를 받고 나니까 좀 웃겨가지고 그냥 아, 네 하면서 그냥 빨리 이제 막 걸어갔지. 약간 에이디에이치디가 좀 있어가지고 말을 좀 되게 두서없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 나도 본업은 따로 있지만 한 번쯤은 요런 썰을 푸는 유튜브를 하고 싶긴 했으니까 너네한테 내 썰을 들려주는 것만으로 나는 아주 좋아. 근데 이제 오늘 내가 너네한테 풀어준 쪽팔렸던 썰과 이제 웃긴 썰이 요게 다가 아니야. 더 있거든? 내가 이제 앞에 노트북에다가 대충 내 썰들을 막 정리한 메모장이 있는데 아직 너네한테 풀 썰이 더 있으니까 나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할게. 화이팅! 나 마이크까지 샀어. 자, 오늘도 이 영상이 알고리즘의 축복을 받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다음에 보자. 안녕.